매실 중에 매실이 왔다. 매실의 고향 하동의 자랑. 백 퍼센트 하동 황금 매실로 만들었다. 하동 황금 매실청.
매실의 왕은 황금 매실 아닙니까? 황금 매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동 매실 중에서도 황금 매실. 아무런 합성 첨가물 없이 전통 항아리 방식으로 자연 발효 숙성. 어머니가 담그시던 그 맛 그대로.
허리 아파서 매실청 담기 힘든데 이제 하동 황금 매실청 먹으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시원하게 물에 타서 드시면 여름 무더위 싹 달아나고, 더부룩할 때 황금 매실청 한 잔으로 속을 편하게, 요리할 때 한 스푼씩, 볶음 요리도 조림 요리도 무침 요리도 깊은 자연의 단맛으로 건강한 요리.
이 시기에 황금매실청 장만해두면 여름더위도 쉽게 이길 수 있고 일 년 내내 요리에도 쓰고 참 좋아요.
잠깐! 구매 고객 천원! 하동 황금 매실 만능 간장 대용량 두 병 더! 나물 무치면 맛이 살아나고 어묵탕의 감칠맛! 생선 조림 비린내가 사라지고 깊은 맛! 전이나 생선 찍어 먹어도 good! 인공 첨가물 없는 하동 황금 매실청! 남은 물량 대방출! 딱 삼 개월 마지막 세일! 기존과 동일한 황금 매실청 세 병에 하동 황금 매실 만능 간장 두 병 더! 총 다섯 병! 마지막 종결가 이만 구천팔백 원! 전무 후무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열 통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비싼 매실을 사서 담는 수고 대비 현지 직수매, 농민이 직접 만드니까 훨씬 저렴하게, 훨씬 깨끗하게, 훨씬 경제적인 하동 황금 매실청!
와, 맛있다. 아우, 시원해.
진짜 백 퍼센트 하동 황금 매실 아니라면 구입가의 백 배 보상! 현지에서 직접 보내드리는 자신있는 특특특 하동 황금 매실청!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천년 전부터 한국인의 여름 건강을 지켜온 건강의 보물 매실! 품질 좋기로 유명한 매실의 왕! 하동 황금 매실!
여름에 더위하고 갈증은 싹 없어집니다.
황금 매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매실 중에 매실이 왔다! 매실의 고향 하동의 자랑! 백 퍼센트 하동 황금 매실로 만들었다! 하동 황금 매실청! 하동 매실 중에서도 알이 실하고 과육이 많은 황금 매실만 엄선. 알알이 깔끔 세척 후 아무런 합성 첨가물 없이 오직 황금 매실과 청백당만 넣어 전통 항아리 방식으로 자연 발효 숙성. 설탕 음료 NO! 이젠 황금 매실청. 자연 발효식품이라 건강에 good! 무더위를 이겨낼 때 갈증 해소엔 역시 황금 매실청 한 잔. 소화 힘들고 더부룩한 어르신들, 식사 후엔 반드시 황금 매실청.
야, 좋다. 하동 황금매실 이름값 제대로 하네. 개운하다.
국수 비빌 때 미역 초무침, 다양한 요리 역시 하동 황금 매실청. 까다로운 식약처 해썹 유기 가공식품 인증 시설 제조. 안심하고 먹는 황금 매실청. 잠깐! 구매 고객 천원, 하동 황금 매실 만능 간장 대용량 두 병 더. 나물 무치면 맛이 살아나고 어묵탕의 감칠맛, 생선 조림 비린내가 사라지고 깊은 맛. 전이나 생선 찍어 먹어도 good!
황금 매실청에 황금 매실 만능 간장까지 둘 다 맛이 끝내줘요.
어머니가 담그시던 그 맛 그대로.
허리 아파서 매실청 담기 힘든데 이제 하동 황금 매실청 먹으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인공 첨가물 없는 하동 황금 매실청. 남은 물량 대방출. 딱 삼 개월 마지막 세일. 기존과 동일한 황금 매실청 세 병에 하동 황금 매실 만능 간장 두 병 더. 총 다섯 병. 마지막 총결가 이만 구천팔백 원. 전무 후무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열 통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비싼 매실을 사서 담는 수고 대비 현지 직수매, 농민이 직접 만드니까 훨씬 저렴하게, 훨씬 깨끗하게, 훨씬 경제적인 하동 황금 매실청.
와, 맛있다. 아우, 시원해.
진짜 백 퍼센트 하동 황금 매실 아니라면 구입가의 백 배 보상. 현지에서 직접 보내드리는 자신있는 특특특 하동 황금 매실청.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매실 중에 매실이 왔다. 매실의 고향 하동의 자랑, 백 퍼센트 하동 황금 매실로 만들었다. 하동 황금 매실청.
매실의 왕은 황금 매실 아닙니까? 황금 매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동 매실 중에서도 알이 실하고 과육이 많은 황금 매실만 엄선. 알알이 깔끔 세척 후 아무런 합성 첨가물 없이 오직 황금 매실과 청백당만 넣어 전통 항아리 방식으로 자연 발효 숙성. 어머니가 담그시던 그 맛 그대로.
허리 아파서 매실청 담기 힘든데 이제 하동 황금 매실청 먹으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시원하게 물에 타서 드시면 여름 무더위 싹 달아나고 요리할 때 한 스푼씩 볶음 요리도 조림 요리도 무침 요리도 깊은 자연의 단맛으로 건강한 요리. 잠깐! 구매 고객 천원, 하동 황금매실 만능 간장 대용량 두 병 더. 나물 무치면 맛이 살아나고 어묵탕의 감칠맛, 생선 조림 비린내가 사라지고 깊은 맛. 인공 첨가물 없는 하동 황금 매실청. 남은 물량 대방출. 딱 삼 개월 마지막 세일. 기존과 동일한 황금 매실청 세 병에 하동 황금 매실 만능 간장 두 병 더. 총 다섯 병. 마지막 종결가 이만 구천팔백 원. 전무 후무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열 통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와, 맛있다. 아우, 시원해.
현지에서 직접 보내드리는 하동 황금 매실청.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